실버처치 생명을 살리는 3분 예배. 잠언 3장 선포와 기도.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너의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지켜 행하여 장수하고 평강을 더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스스로 지혜롭다 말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 몸에 보약이 되고 골수를 윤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고 범사에 인정함으로 바른 길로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와 사악한 자를 미워하시고 정직한 자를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의인의 가정에 복을 주심에 감사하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하나님을 기쁘게 사람을 행복하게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어르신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7월 3일 금요일.
세정제 다 하셨어요?
다 하셨네?
손 세정제 다 하신 거죠? 예. 보세요. 여기까지. 네, 말씀 읽고 기도할게요. 잠언 3장 선포와 기도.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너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지켜 행하여 장수하고 평강을 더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과 성실을 목에 걸고 마음판에 새겨 놓음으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어르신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우리의 재물을 사용할 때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스스로 지혜롭다 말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 몸에 보약이 되고 골수를 윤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을 움켜쥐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흘러보내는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